선 때문에 불편, 쓰러질까 불안, 굴러다녀 불만인 다리미 삼불 타파. 그래서 일체형으로 만들었습니다. 선은 없애고 뚜껑 뒤집으면 거치대가 뚝딱. 다리미 넣고 뚜껑 닫으면 보관까지 논스톱으로 탄생! 사용해서 보관까지 편리한 일체형 라센 다기능 무선 다리미. 하나, 다리미선 타파. 꼬이고 정리 안 되는 선을 싹둑. 유선 방식 완전 탈피. 사방팔방 거침없는 무선 방식으로 편리하게 쓱쓱 자유롭게 싹싹. 열 충전도 육 초, 육 초 정도면 끝. 자동 스팀 분사로 전문 세탁소 같은 팽팽한 칼다림질. 둘, 불편 타파. 뚜껑만 뒤집으면 거치대가 뚝딱. 불안하게 세워놓을 필요 없고 쓰러질 위험 없고 거치대 안전하게 착착. 다리미판과 비슷한 높이로 손목에 무리 없이 다림질도 편리하게. 셋, 위험 타파. 다 쓴 다리미 식기 기다리느라 이렇게 방치해 두셨나요? 이제 사용 후 고열 상태 그대로 보관함으로 직행. 이백팔십 도 고열에도 끄떡없는 내열 소재니까 바로 넣고 바로 닫아주면 끝! 식히느라 애쓸 필요 없고 아이 있는 집에서도 안심. 넷, 완벽 수납. 여기저기 굴러다니는 다리미 정말 보기 싫었죠? 버튼 하나로 코드가 차르르 자동 정리. 다리미 넣고 거치대만 뒤집으면 그대로 깔끔 보관함. 사용해서 보관까지 일사천리 편리한 논스톱 시스템. 여행 갈 때, 출장 갈 때도 쏙 간편하게. 다섯, 최강 사양의 다리미. 벗겨지거나 흠집 걱정 없는 탄탄 스테인리스 밑면. 스팀만으로도 다림질이 가능한 강력 스팀 분사 기능. 별도의 스프레이가 필요 없는 내장형 스프레이. 내부 이물질을 제거해주는 셀프 클린 기능. 옷감에 따라 원하는 온도로 온도 조절 기능까지. 무선에서 스팀까지 팍팍 무선 스팀 다리미. 거치대와 보관함 동시 기능의 안전 보관함. 끝이 아닙니다. 보조 다리미 판까지 하나 더. 이 모두를 다 가져가시는 가격이 한 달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아, 나 안 해. 어, 나도 안 해. 나도 하기 싫어. 뭘요?
바로 다림질.
다림질.
맞아요. 살림하는 주부라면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이 다림질. 선은 베베 꼬여서 거치적거리죠. 너저분한데 어떻게 정리할 방법은 없죠. 또 자칫 잘못하다가 바닥에 쓰러지면 위험하고요. 또 마땅히 보관할 데가 만만치 않아서 여기저기 돌아다니시기 일쑤였습니다. 하지만 이젠 라센으로 해결하세요.
간단한 패키지 하나면 다림질에 보관에 정리에 안전까지 싹 다 해결되니까요.
무선 다리미, 거치대, 보관함이 하나로 편리한 일체형 라센 다기능 무선 다리미. 뚜껑 열어 뒤집으면 거치대가 뚝딱! 다리미 넣고 뚜껑 닫아주면 이야, 피크닉 가방 같은 깔끔 수납. 사용해서 보관까지 한방에. 보관함이 있어서 날파리나 개미가 물통에 들어가지도 않아 깔끔한 다림질까지.
선이 없으니까 세상에 그렇게 편할 수가 없더라고요.
거치적거리는 다리미선은 싹 쭉 유선 방식 완전 탈피. 사방팔방 거침없는 무선 방식으로 편리하게 쓱쓱 자유롭게 싹싹. 다림질이 이보다 편할 순 없습니다. 거치대에 올려놓기 무섭게 일, 이, 삼 초면 자동으로 열충전 끝. 스팀도 자동으로 팍팍. 일 미터 높이에서도 전달되는 강력 스팀 분사로 아무리 심한 주름도 전문 세탁소처럼 탱탱한 칼다림질 효과.
이렇게 하면 거치대, 이렇게 하면 보관함. 거치대가 있으니까 안전하고 다림질하기 아주 편해요.
어머나!
아, 뜨거워.
이랬던 경험들 다들 있으시죠? 라센은 뚜껑만 뒤집으면 거치대에 안전하게 착착.
다림질 할 때마다 아이가 만질까봐 정말 많이 걱정했었는데 이젠 라센 덕분에 그런 걱정이 정말 많이 줄었어요.
다 쓴 다리미 식기 기다리느라 이렇게 방치해 두셨나요? 이제 사용 후 고열 상태 그대로 보관함으로 직행! 이백팔십 도 고열에도 끄떡없는 내열 소재니까 바로 넣고 바로 닫아주면 끝! 일반 장판과 라센 안전보관함 위에 똑같은 온도의 다리미를 올려놓으면 라센 안전보관함 끄떡없죠? 여기에 최강사양 칠 대 기능까지 팍팍! 벗겨지거나 흠집 걱정 없는 탄탄 스테인리스 밑면, 스팀만으로도 다림질이 가능한 강력 스팀 분사 기능, 별도의 스프레이가 필요 없는 내장형 스프레이, 내부 이물질을 제거해주는 셀프 클린 기능, 옷감에 따라 원하는 온도로 온도 조절 기능, 버튼 하나로 코드가 차르르 코드 자동 정리, 보조 다리미판이 있어 다리기 힘들었던 어깨, 목, 소매, 바지단도 팽팽하게. 이래서 다기능, 이래서 라센 다기능 무선 다리미. 저가 수입품이 아닙니다. 당당한 대한민국 기술로 국내 특허 등록 완료. 이 모두를 다 가져가시는 가격이 한 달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라센은 무선 다리미에 거치대에 보관함까지 모두 다 세트로 챙겨드리는데도 가격이 한 달 삼만 삼천 원. 거기다가 다리기 어려운 와이셔츠 소매나 바지 엉덩이 부분을 부분 다림질 하실 수 있도록 오늘 주문하시는 모든 분들께 보조 다리미판을 모두 챙겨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어머, 얘 위험해. 아유, 큰일 날 뻔했네.
되었어?
그래, 큰일 날 뻔했다, 얘. 야, 이렇게 함부로 놔두면 안 돼.
어, 식으라고 놔둔 건데.
그러게, 라센 사라니까.
라센?
어, 보관함이 있는 다리미 라센이라고 있어.
그런 게 나왔어? 어, 진작 얘기해주지.
선 없앴습니다. 거치대 찾았습니다. 보관함 마련했습니다. 무선 다리미, 거치대, 보관함이 하나로 사용해서 보관까지 한 방에.
무선으로 편리하게,
거치적거리는 유선 방식 완전 탈피. 사방팔방 거침없는 무선 방식으로 자유롭게 쓱쓱.
스팀으로 전문가처럼,
스팀이 자동으로 팍팍. 일 미터 높이에서도 전달되는 강력 스팀 분사로 전문 세탁소처럼 팽팽한 칼다림질 효과.
거치대와 내열 보관함으로 안전하게,
사용 중인 다리미는 거치대 착착. 다 쓴 다리미는 고열 상태 그대로 보관함으로 직행.
깔끔한 수납,
버튼 하나로 코드가 차르르 자동 정리. 다리미 넣고 거치대만 뒤집으면 그대로 깔끔 보관함. 사용해서 보관까지 일사천리 편리한 논스톱 시스템.
편리하고 다양한 기능까지.
흠집 걱정 없이 오래 쓰는 스테인리스 민명. 강력 스팀 분사 기능, 내장형 스프레이, 셀프 클린 기능과 온도 조절 기능까지. 무선에서 스팀까지 팍팍. 무선 스팀 다리미. 거치대와 보관함 동시 기능의 안전 보관함. 끝이 아닙니다. 보조 다리미 판까지 하나 더. 이 모두를 다 가져가시는 가격이 한 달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